자전거족을 위한 커피숍이 따로 있다? 안녕하세요. 자전거 전문가가 만든 채널 두바퀴입니다. 요즘처럼 집 밖으로 나서는 게 걱정되지만 어딘가로 달리고 싶은 분들 많으시죠? 대중교통이나 자동차가 아닌 나 홀로 자전거와 함께 유유자적 여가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카페 투어를 소개합니다. 편의점처럼 많은 게 커피숍인데요. 그 중에 자전거족을 위한 커피숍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단순히 자전거를 테마로 한 인테리어와 소품이 전부가 아닙니다. 소소하지만 작은 문화와 커뮤니티, 그리고 자전거에 대한 공감과 이야기가 실려 있는 곳들이죠. 자전거와 외출하는 사람들에게 자전거와 함께 쉼을 즐길 수 있도록 작은 편의를 제공하고 곳에 따라 정보 공유와 감동도 전하는 카페가 있다는 건참 흥미로운 일입니다. 커피 한 잔의 여유와 진한 향기가 따스하게 퍼지는 커피향이 무뚝뚝한 자전거에 배어나는 자전거 카페로 여러분들을 초대하겠습니다. 본 영상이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선빵해 주시고요. 출발하겠습니다. 띠링 띠링! 첫째 목적지는 벨로마노입니다. 자전거 카페계의 원조라고 불리는 곳이죠. 2020년 기준으로 11년 된 이곳은 서울 광진구에 처음 오픈해서 현재 전라북도 군산에도 있습니다. 카페 이름이 벨로마노인 이유는 본점인 광장점을 지키는 카페 주인의 이름을 딴 것인데요. 바로 귀여운 레브라도 리트리버입니다. 인간 주인장만큼이나 덩치가 크지만 카페 사장답게 손님이 들어오면 애교 섞인 인사로 손님을 맞이하는 이곳의 마스코트죠. 벨로마노는 생긴 오래된 탓인지 라이딩 시즌만 되면 다양한 동호인들의 만남의 장소 가 되곤 하는데요. 최신의 자전거 트렌드와 정보가 빠르게 공유되어 온 것은 두말 하면 잔소리죠. 새롭게 유익된 입문자들의 출발 장소로 또는 작은 규모의 전시나 발표회 장소 등으로 활용되면서 깊게 배인 커피향만큼이나 무수한 이야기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공감대를 형성하고 정보를 공유 할뿐 아니라 자전거족을 위한 작은 배려도 빼놓지 않아요. 휴게소처럼 라이딩 전후나 중간에 잠시 들러서 부담없이 물 한잔. 가볍게 마시고 떠날 수 있도록 입구에 물통을 설치해 놨거든요. 그리고 타이어 공기 주입이 필요하거나 펑크가 났을 때 스스로 자가 정비를 할수 있도록 정비 용품도 빌려주는 센스가 이곳을 더욱 친근하게 만들죠. 메뉴도 꽤 다양합니다. 일반적인 커피숍에서 파는 커피 종류는 기본이고요. 주행 중에 지치지 않도록 높은 열량과 영양분을 보충해 줄 만한 간식과 음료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름이면 땅콩 빙수가 시그니처 메뉴고요. 평상시에는 샌드위치가 인기 메뉴라는 점 참고하세요. 다음 목적지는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바이크빈입니다. 자전거 정비 실력이 좋은 미케닉 분이 운영하시는 커피숍인데요. 벨로마너만큼이나 오래된 곳이죠. 이곳은 음료만 파는 게 아니랍니다. 자전거 베테랑이 운영하는 곳이다 보니 자전거는 물론 헬멧 같은 용품을 구매할 수도 있고요. 자전거 정비까지 모든 서비스 제공받을 수 있는 곳이죠. 카페 안에 자전거 매장이 샵인샵 개념으로 마련된 곳이라고 이해하면 쉽겠습니다. 카페에 비하면 자전거 샵의 규모가 매우 작고 복잡한 편. 이고 때에 따라 시간이 많이 소요되지만 사장님은 못 하는 정비가 거의 없으실 정도로 실력자라고 해요. 일반적인 정비 기술부터 고급 기술까지 무장하고 있어서 아는 사람은 먼 거리에서 자전거를 들고 일부러 찾아갈 정도라고 합니다. 커피숍이라는 이미지와 그닥 어울리지 않는 외모와 투박한 손을 겸비하셨지만 커피에 대한 애착도 매우 높으신 편입니다. 그래서 커피 원두는 아무거나 고르지 않고 과실 음료는 웬만하면 접당그시죠 새로운 것이 보이면 발품 팔아 직접 경험. 보고 트렌드를 빠르게 흡수하기도 합니다. 상황이 좋아지면 소규모 단체 여행과 경기 출전 서비스, 그리고 찾아가는 정비 서비스도 진행하실 계획이랍니다. 조만간 이러한 서비스가 자연스럽게 행해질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다음으로 갈 목적지는 미니벨로와 제과제빵의 만남이 있는 곳 제3보급소입니다. 반포 잠수교 북단에 위치해 라이더들의 아지트로 여겨지던 제1보급소의 사장님이 BB5라는 브롬톤 전문샵의 샵인샵 개념으로 입점해서 새로운 아지트로 문을 연 곳인데요. BB5 이스트점은 브롬톤뿐 아니라 스테디셀러 브랜드인 스트라이더와 버디, 접이식 전기 미니벨로인 베스비까지 다양한 미니벨로 제품을 판매하는 곳인데요. 레이싱보다 어반 문화와 자전거 여행 중심의 제품 을 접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 안에는 마치 원래 하나였던 것처럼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재산 보급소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공간이 널찍해서 자전거를 구경하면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갖기에 최적화된 곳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보급소라는 이름답게 허기와 당분을 보충해 줄수 있는 약간의 베이커리도 판매를 했었는데 비교적 손님이 적은 겨울에도 계속 판매가 될지는 확실하지 않아요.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은 미니벨로 전문가에 의한 정비가 가능하다는 점과 자전거 여유 여행에 대한 자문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일반 자전거와 구조가 완전히 다른 미니벨로를 수년간 다룬 전문 미케닉이 상주하고 한동안 여행에 빠져 계셨던 사장님이 웬만한 궁금증을 해결해 줄수 있을 정도로 자전거 여행에 경험이 많으시거든요. 게다가 제3 보급서 사장님 또한 자전거 매니아라서 정보 공유에 목마름이 있다면 어느 정도 해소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시흥으로 가볼까요? 카페 바이탈은 오이도 관광단지 회센터 골목 한 중간에 위치한 자전거 카페입니다. 해양 관광단지와 시화방조제를 끼고 있으면서 안산, 인천, 화성시를 오가는 길목의 자리에 라이더들의 방문이 잦은데요. 회센터 상권이라는 특성 탓인지 가게 내부에 담금술이 잔뜩 자리를 차지하는 이색적인 요소도 있는 곳입니다. 외부에서 언뜻 보면 트렌디한 커피숍이라는 느낌보다 중장년층이 즐겨 찾을 법한 술카페 같은 느낌도 주지만 자전거 관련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어면한 자전거 카페죠. 그렇다고 바이크빈이나 비비파이브 안에 있는 재산 보급소처럼 전문 미케닉이 상주하는 건 아니고요. 이곳 사장님이 자전거 카페 컨셉의 커피숍을 차리기 위해 정비 기술을 공부한 경험이 있어서 기본적인 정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가 정비가 가능한 손님에게는 정비 용품을 대여해 주기도 한답니다. 때로는 세차 서비스도 운영한다고 해요. 매장 한켠에 스팀 세차 기기가 있어서 여름에 인천과 안산 바닷가 라이딩을 한 사람들이 집에 가기 전에 들렀다 가는 코스라고 하는군요. 그리고 카페가 관광단지 내에 있다 보니 일반 관광객도 자주 찾습니다. 그래서 생활자전거를 유료 대여해주는 서비스도 제공하죠. 주변을 짧게 즐기고 싶다면 시간당 3,000원으로 대여할 수 있는데 카페 이용자는 30분 무료 이용 가능하다고 하는군요. 2층에는 민박도 운영 된다고 하는데요. 장거리 라이딩을 계획한다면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서울로 돌아가 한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BA라는 자전거 카페인데요. 강서구에 위치한 염창나들목을 빠져나오면 모던한 외관의 카페 하나를 만날 수가 있어요. 언뜻 보면 깔끔하고 세련된 일반 커피숍 분위기라 의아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입구에 금색 판넬에 적혀 있는 바이클랜 커피라는 문구가 자전거 카페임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내부에도 흔한 자전거 한대 걸려 있지 않은 깔끔하고 심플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곳입니다 오전에 방문하면 잘생긴 바리스타 사장님이 커피를 내리고 빵을 굽는 모습을 볼수 있죠 이곳 사장님들이 자전거 도후라고 들었는데 자전거 용품과 정비 부스 그 어떤 자전거 흔적이나 냄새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지하 세계를 보기 전얘기예요 지하의 숨은 비밀 벙퍼에는 사장님의 애장품이 전시되어 있고 수준급 정비 실력을 선보여줄 정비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한켠에는 자전거 동호인이나 그룹이 소모임을 가질 수 있는 흰 테이블이 놓여 있죠. 은밀한 대화를 나누기엔 너무 좋은 곳입니다. 샤워실도 있다니 라이딩 모임에 완벽한 마무리겠네요. 정비와 테이블 사용은 때에 따라서 예약제로 이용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다음은. 한강이지만 반포 잠수교 북단 쪽에 위치한 스웨라이프입니다 자전거 중고 위탁 판매 서비스를 전문적으로 운영하는 라이트 브라더스가 자사 건물 1층에 차린 자전거 카페고요. 중고 거래와 정비를 맡기러 온 손님들이 기다릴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된 곳이라 카페 규모가 최소한의 공간으로 꾸려져 있습니다. 의자는 매우 한정적이고 편히 앉아 있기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곳을 찾는 이유는 인테리어가 캐리를 한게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카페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고풍스러 엔틱 스타일의 가구가 손님을 맞이하고 동시에 진하게 풍겨져 나오는 커피 향이 포근하고 안락한 심을 주거든요. 아기자기한 인테리어 소품을 구경하는 재미에 커피가 식어가고 있는 줄도 모르죠. 그리고 지하에서는 모든 세부 검사와 정비가 완료된 중고 자전거를 구매하는 재미에 정신을 쏙 빼놓을 수 있으니 카드는 두고 가시길 권장합니다. 자전거족을 위한 서비스로는 언제든 펌프와 물을 제공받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물통이 비었다고 편의점이 더 멀다면. 가볍게 들렀다가도 좋겠습니다. 찾아갈 때 참고할 점은 평일 점심 시간을 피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모든 직장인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 그것으로 몰려드는데요. 약한 시간 동안은 정신줄을 쏙 빼놓을 수도 있거든요. 내 커피가 언제 나오나? 하염없이 기다릴 수 없다면 참고하셔야 될 거예요. 다음은 서울의 작은 섬에 위치한 박캉스온 아일랜드라는 카페입니다. 서울 한강대교와 연결된 노들섬이 선유도 공원처럼 복합문화 공간으로 탈바꿈하면서 생긴 곳인데요. 도심이지만 섬에 위치한다는 특징과 자전거 덕후인 사장님의 취향을 살려서 누가 봐도 자전거 카페인 줄 모를 수 없게 꾸며놓은 이색 카페입니다. 독특한 인테리어와 볼거리로 잔뜩 채워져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곳이죠. 카페 내부는 굉장히 굉장히 넓습니다. 한 켠에는 자전거 정비를 위한 부스가 있고 중간에는 맛있는 베이커리와 샌드위치 같은 간식도 나열돼 있습니다. 자전거와 관련 없을 법한 소품들과 상품들도 전시되어 있는 것을 볼수 있는데 묘하게 튀지 않고 어울리네요. 공간이 넓고 소품이 많은데다 일부 공간조차 분리하지 않은 완전 오픈형의 카페라서 정리정돈 되지 않는 어수선한 분위기를 연출하지만 오히려 매력적인 곳입니다. 하지만 복잡한 분위기를 싫어한다면 권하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한쪽 구석에는 예쁜 골든 리트리버 한 마리가 손님을 맡고 있습니다. 지금쯤이면 꽤 성견이 됐겠네요. 온갖 애교로 정신줄을 홀리게 할 수도 있으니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방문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에 소개한 곳 외에도 자전거 카페는 몇곳더 있고요. 폐업한 곳도 많습니다. 더는 폐업하기 전에 꼭 가보시길 추천하는 카페만 추려본 거니까 어디는 왜 소개 안 했냐고 따져보는 댓글은 미워요. 자전거 카페는 자전거족을 위한 심과 서비스가 약간은 갖춰져 있으니까 그냥 지나다 우연히 들러도 좋고 각 카페를 목적지 삼아 투어링으로 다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단 명심할 것은 워낙 자전거 덕후들이 운영하는 곳이라서 헬멧을 쓰지 않고 오는 걸 싫어합니다. 헬멧은 안전띠와 같은 생명 모자라는 걸꼭 명심하시고 라이딩 즐기시길 바랍니다. 잠깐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꼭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는 더 알찬 내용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해피 뉴 이어!